2024년 4월 12일 경마 시작합니다. 제주 1경주 1 놓고 2, 5, 6, 8, 9, 3복입니다. 1, 2, 2, 6, 1, 5, 1, 6 쌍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1번마, 2번마 관심마입니다. 복병마는 6번마입니다. 제주 2경주 가겠습니다. 4 놓고 3, 7, 8, 6, 2, 3복입니다. 4, 3, 4, 7, 4, 6, 4, 3 쌍조 복입니다. 배당마는 6번마, 3번마입니다. 배당마는 6번마, 3번마입니다. 제주 3경주입니다. 5 놓고 2, 4, 9, 10, 3복입니다. 5, 2, 4, 5, 4, 2, 5, 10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5번마 체중 늘어 좋다고 추천드립니다. 제주 4경주입니다. 5 놓고 1, 4, 7, 8, 10, 3복입니다. 5, 1, 7, 4, 5, 4, 5, 8, 8, 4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4, 5, 10 받쳐주시고요. 배당마는 8번마입니다. 제주 5경주입니다. 3 놓고 1, 2, 4, 7, 8, 3복입니다. 3, 7, 8, 2, 2, 3, 3, 1, 3, 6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복병마는 6번마, 6번마입니다. 제주 6경주입니다. 8 놓고 1, 3, 5, 4, 3복입니다. 8, 1, 1, 3, 8, 4 쌍조 복입니다. 8번마 축으로 보고요. 복병마는 4번마입니다. 복병마는 4번마입니다. 이어서 제주 7경주 가도록 하겠습니다. 10 놓고 1, 2, 3, 7, 3복입니다. 1, 2, 10, 1, 10, 3, 10, 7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10번 축 7 배당 3 복병입니다. 제주 8경주입니다. 2 놓고 3, 4, 5, 6, 8, 3복입니다. 8, 5, 2, 4, 2, 6, 2, 3, 2, 10 쌍조 복입니다. 2 축으로 보고 복병마 4, 10입니다.
부산 1경주입니다. 2 놓고 3, 4, 5, 9, 3복입니다. 2, 4, 5, 2, 3, 2, 4, 5, 2, 3 쌍조 복입니다. 배당마는 5번마입니다. 부산 2경주입니다. 5 놓고 4, 6, 9, 10, 3복입니다. 5, 4 단방, 5, 9 단방, 6, 5, 5, 9, 4, 9 쌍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배당마는 9번마입니다. 부산 3경주입니다. 12 놓고 2, 8, 3, 12 놓고 3, 5, 7, 9, 11, 3복입니다. 12, 3, 12, 2, 3, 8, 12, 8 쌍조 복입니다. 2, 3, 9 받쳐 배당마는 12번, 8번마입니다. 부산 4경주입니다. 9 놓고 2, 7, 10, 12, 3복입니다. 2, 7, 9, 2, 2, 9, 9, 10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복병마는 9번마, 복병마는 9번마입니다. 이어서 부산 5경주 가도록 하겠습니다. 2 놓고 5, 7, 8, 10, 3복입니다. 8, 5, 2, 5, 10, 5, 2, 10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배당마는 8번마, 배당마는 8번마입니다. 부산 6경주 가겠습니다. 4 놓고 5, 7, 12, 2, 10, 3복입니다. 2, 10, 4, 5, 4, 12, 2, 12 쌍조 복입니다. 5, 4, 2 복병마로 보고 있습니다. 부산 7경주입니다. 10 놓고 3, 8, 7, 5, 12 3복입니다. 5, 12, 10, 3, 10, 12, 10, 11 쌍조 복입니다. 5, 12 둘 중 하나로 보고 배당마는 11번마입니다. 부산 8경주입니다. 1 놓고 5, 8, 9, 11 3복입니다. 1, 5, 1, 4, 5, 8, 1, 11 쌍조 복으로 봅니다. 배당마는 6번마, 복병마는 9번마입니다. 감사합니다.